안녕하세요. 리그앙톡의 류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모태 파리장 스테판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사이 자랑 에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리그앙 8라운드 리뷰를 해볼 텐데요. 이번에는 골이 좀 많이 터졌어요. 4대0 경기도 2개나 있고 리옹이 모나코를 4대1로 대승을 했죠. 무엇보다 보르도, 마르세유, 파리 셋 다 이겼는데 몽펠리에만 대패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랑스 난트 경기가 연기됐습니다.
네, 지금 8라운드 기준 리그 테이블을 보시면 드디어 파리가 1위에 올라왔어요.
네.
네,
네.
연속으로 6경기 이겼고요.
네,
반면에 몽펠리에는 시즌 잘 시작했는데 지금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11위.
네.
부상당하고 코로나도 걸리고 레드카드도 있고 하면서 지금 위기 상황입니다. 네, 위기 상황이고,
근데 드디어 윤일록 선수가 나왔죠.
그렇죠. 시즌 첫 출전이었고요.
네.
네, 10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모습을 보였다는 게 의미가 있고 희망이죠.
희망이죠, 뭐.
네. <laughs> 그리고 보르도는 2대0으로 승리를 했고요.
보르도 첫 골은 베나르파가 페널티킥을 얻었어요. 그 다음에 브리앙 선수가 페널티킥을 넣으면서 리그앙 100번째 골 기록했습니다.
네, 드디어 <laughs> 100번째 골을 기록했고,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 골은 또 브리앙 선수가 아름다운 아시스트 주면서 우단 선수가 골 넣었습니다.
네, 우단 선수가 골 넣었죠. 그나저나 황의조 선수는 선발로 4경기 만이죠.
네 경기에.
4경기 만에 선발 출전해서 그래도 나름 노력을 했어요.
네.
고군분투를 했고 크로스도 한번 하고 초반에 코너킥 헤딩도 했었고, 예, 미스했지만 코피도 나고 나름 노력을 많이 했는데 교체 아웃이 되면서 좀 아쉬운 기록을 남겼어요.
미스. 네. 네.
네,
그리고 평균 평점도 다 팀보다 좀 낮은.
낮은 상태고.
네.
네.
그리고 황의조 선수에 대한 현지 반응을 보면 매주 똑같은 반응을 보는 것 같아요. 많이 뛰긴 하는데 우왕좌왕 하는 것 같고 많이 안 보여주는 것 같다는 반응이었어요. 네.
그렇군요.
네.
아직 8라운드 동안 아직까지는 좋은 반응이 나오진 않은 상태고요.
네.
조만간 골 넣을 거라 믿고 코피 나신 거 <laughs> 잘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몽펠리에는 4대0으로 홈에서 대패를 했습니다.
진짜 악몽 같은 경기였죠.
네.
7분에 힐던 선수가 레드카드 받으면서 악몽이 시작했죠.
네. 그쵸.
네.
<laughs> 시작하자마자.
<laughs>
그리고 42분에도 르탈렉 선수 레드카드 또 받았어요.
네, 쿵푸킥.
그건 아팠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 그거는 진짜 빼박 레드카드.
네.
네.
그렇죠.
그나저나 윤일록 선수가 후반에
드디어.
드디어.
교체로 투입됐는데 10분을 뛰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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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슛 하나 했죠.
네, 볼터치도 4번 정도 했고요.
네.
네, 그래서 현지 반응은 이번에 그냥 악몽과 같은 경기에서 왜 나오지? 이런 반응이었어요.
왜 굳이?
많진 않았지만.
네, 그래도 이 경험 자체가 진짜 소중한 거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는 선발로 한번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에릭 축하해요. 그리고 마르세유 이겼잖아요. 그쵸?
네, 사실은 요즘 마르세유 의외에서 항상 이겨요.
음.
지금 마르세유는 의외 12연승 중이에요.
최근에 파예 선수 없으니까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토뱅 선수가 캐리하고 있어요, 팀을.
아, 네.
예.
근데 전 베네데토 선수 너무
공격수가 진짜 중요하다는 거를 마르세유 경기 보면서 느끼고 있어요.
음,
토뱅 선수가 진짜 어시스트 기회가 많았는데 다 놓치니까.
음, 그렇죠.
그죠.
네.
결국에는 축구라는 게는 네, 골 넣는 거죠.
그렇죠.
네.
결국에.
그리고 특히 마르세유 모토가 droit au but이라고 그냥 골 바로 해 너라면 네.
닥치고 골 뭐 이런 느낌이네.
그래서 요즘은 좀
네, 마지막으로 이제 1위로 올라온 파리는 4대0으로 대승을 했습니다.
네, 맞아요. 디종이 이번에 진짜 try 많이 했는데도 파리가 뭐 쉬운 승리를 네, 기록했죠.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디종은 파크 데 프랑스에서 한 번도 골 넣지 못했어요. 한 번도.
역사상 단 한 번도 한 골을 못 넣었다.
역사상, 네. 다, 네, 그렇죠.
그나저나 네이마르 클래스를 보여줬던 경기고, 어시스트 2개 했는데 다 엄청났고요.
음, 음,
네.
킨 선수도 결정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네,
예, 예전에 발로텔리 선수보다 더 기대가 되는 것 같고,
그죠?
음,
그죠.
음바페는 들어오자마자 그냥 두 골 넣어버렸어요.
네.
<laughs> 쉽게. 그래서 이제 당분간 아주 오랫동안 1위를 유지할 것 같고요.
아, 네.
보자.
챔스나 잘해. 네, 지금까지 리그앙 8라운드 리뷰였고, 다음 9라운드 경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 주에 챔스 경기도 있는데 이거 끝나고 또 리그앙이 주말에 있잖아요.
음, 네.
다 좀 힘들 테지만 그래도 좋은 결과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예상할게요.
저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모나코 보르도 재밌겠는데
음,
네.
황의조 선수 골을 넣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